안녕하세요. 미녀개그 박나래입니다. 반갑습니다. 세상에 매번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너무 뜨겁네요. 저와 아주 딱 맞는 쇼인 것 같습니다. 네, 너무너무 좋아요. 아, 소문이 좀 났나요? 전혀 안 난 걸로 알고 있는데. 느낌이 약간 좀 당당한 여성을 좀 표현해 보려고 이 파워 숄더로, 그러면서 이 허리에 또 요게 좀 허리가 있다라는 걸 표시하기 위해서 허리에 좀 끈을 동여맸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또 롱한 스타일로 작은 키를 좀 커버하려고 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B1A4 바로 반갑습니다.
공찬입니다.
저는 작년에 왔었는데 매번 정말 이렇게 이쁜 옷으로 쇼 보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렇죠.
앞으로 자주 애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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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If I take this pill, I'll be dead, I'll be dead. Who cares? Who cares? No one left, no one left, nothing left, nothing. Ain't nobody, ain't nobody praying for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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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n't nobody praying for me. Ain't nobody, ain't nobody praying for me. Ain't nobody, ain't nobody praying for me. So I can trust in God. Ain't nobody, ain't nobody praying for me. Ain't nobody, ain't nobody praying for me. Ain't nobody praying for me. Ain't nobody, ain't nobody praying for me. Ain't nobody, ain't nobody praying for me.
Yeah, 내 심장은 거리, yeah, 정신은 underwear, yeah, but I wanna cut on my head, yeah, I'm not afraid of that. What's the matter? What's the matter? What's my pressure? What's my pressure? I forgot my mission. Ain't nobody pray for me. Ain't nobody pray for me.
나는 너무 쇼를 잘 봤고요. 쇼 자체가 너무 제 스타일이더라고요. 저도 무대 위에 뛰쳐나갈 뻔했어요. 그리고 이번 쇼는 정말 저의 심장을 뜨겁게 달궈가지고 바로 이게 그 스토어에 나오면은 바로 살 예정입니다. 역시 참슨 사랑이에요.
너무 재밌게 잘 봤고요. 이번에도 역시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최고입니다.
네. 참스 화이팅!
정말 쇼 보는데 처음 시작할 때도 그렇고 다 너무 멋있어가지고 계속 이렇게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루아는
보는 내내 아주 두피까지 소름이 돋았습니다.
네, 너무 멋있었습니다. 다음에 또 왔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짱!
전혀 다른 환경에서 자라온 사람들과 또 뭐 비슷한 환경 이렇게 어우러지면서 자라오고 지금 이렇게 패션 디자인을 하면서 만나온 사람들이랑 어우러져서 여기까지 왔다는 게 그거에 대해서 조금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카파라는 브랜드랑 같이 콜라보를 하게 돼서 카파 로고 자체가 그 평등이라는 뜻이긴 해도 남녀 이렇게 등지고 있는 건데, 그래서 다른데 같은 좀 이런 거를 표현하고 싶어서 카파라는 브랜드랑도 콜라보를 하게 됐고, 그래서 잘 나온 것 같아서 너무 후련하고 기분 좋아요. 쇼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앞으로도 참스 많이 사랑해주세요.